네, 메딕입니다. 자, 오늘은 독도새우 이야기이고요. 한 3개월 전쯤에 포항에 위치한 한 수산업체에서 알에서 막 깨어난 새끼 독도새우를 데리고 왔었습니다. 그래서 수조를 준비하고 냉각장치를 설치해서 독도새우 사육을 시작을 했는데요. 정확하게 이 종은 이제 물렁가시 붉은새우라고 하는데요. 보통 이제 독도 꽃새우라고 하죠. 이 녀석들이 어릴 때는 그냥 아무 곳에나 이렇게 있었는데 조금씩 자라면서 어두운 곳을 찾아 들어가면서 숨어들더라고요. 얼굴 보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. 자, 얼마나 컸는지 볼 겸 먹을 걸로 한번 유인해 봅시다. 저 수조 속의 조개 껍데기가 제가 먹이를 주는 곳입니다. 먹이는 이렇게 조개살을 주기도 하고 수제로 만든 사료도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숨어서 놀던 녀석들이 조개살로 달려들기 시작을 합니다. 이 영상이 처음 애들 데리고 왔을 때 촬영한 거고요. 아직 유생시기입니다. 조에아라고 하고요. 확실히 투명하고 행동도 좀 느릿느릿하죠. 멈춘 영상이 아니에요. 자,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고요. 이제 조금씩 자라서 메갈로파라고 하는 유생 단계로 들어왔고 행동이 조금 민첩해졌죠. 자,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서 한 3개월이 지나 현재 모습입니다. 자, 조개는 세 영상 모두 같은 크기고요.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많이 자랐죠. 이제 얼추 엄마 무늬와 비슷한 모습도 나오는데요. 이 영상이 실제로 애들 엄마거든요. 수산에서 데려올 때 사장님이 함께 주셨었어요. 자, 완벽하게 엄마의 모습이 되려면 얼마나 더 키워야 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번 잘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독도새우가 사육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건 크게 어려운 게 없는데 저수온을 유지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. 그런데 생각보다는 완전히 저수온에서만 살 수 있는 건 아닌 듯 합니다. 그건 제가 더 사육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자, 많이 자란 독도새우들 조개 먹방 한번 쭉 보시죠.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